나의 몸, 나의 마음, 나의 모든 것들이 열정에 불타올라 내가 가고자 하는, 내가 원하고자 하는 나의 꿈과 목표를 향해서 시간과 노력을 쏟아부었다. 비록 나는 재능이 없어 남들과 비교하며 스스로 자괴감이 들었고 때론 벽에 막혀 무너지는 일도 있었고 스스로를 물에 빠뜨리는 일도 있었지만 목표가 있었기에, 꿈이 있었기에 다시 일어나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다. 허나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시간과 나의 노력을 쏘아 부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과는 나의 노력과 비례하지 않았다. 그 후 나는 스스로 구름이 되어 비를 내렸고 스스로 밤이 되어 나 자신을 찾지 못하게 하였다. 지금의 나는 살아있다. 하지만 나는 모르겠다.